무대 위에서만큼은 누구보다 당당하다. 세계를 향한 무대에 도전하기 위해 한국과 중국 양국에서 모델을 꿈꾸는 이들이 모인 곳.
모델 패션쇼 대회요. 1등이에요. 우수상 받을 것 같아요. 아직 모르겠지만 1등 노려봐야죠.
5세 유아의 귀여운 워킹부터 프로모델 못지않은 성인들의 당당한 워킹까지 무대 위를 수놓은 화려한 별들의 잔치, 그 현장으로 찾아갔습니다. 지난 17일 금요일 한강에 위치한 한 곳에서 2018 세계 프로모델 대회 본선 무대가 열렸습니다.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활동할 엔터테이너 모델을 뽑는 이번 대회. 두 나라에서 공동으로 주최하는 만큼 많은 내외빈이 참석해 자리를 빛내줬습니다.
일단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 깜짝 놀랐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규모와 어마어마한 시간 동안 다들 애쓰셨고 저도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여러분들 반갑고 또 2018 세계 모델 대회 한중 중한 모델 대회가 앞으로도 계속 성황리에 매년 거듭할수록 더 좋은 그런 대회가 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볼거리가 많고 화려하고 특히나 이런 시기에 이런 좋은 행사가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앞으로도 무한한 영광, <laughs> 무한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화이팅!
한국과 중국이 이 대회뿐이 아니라 이 대회가 전 세계로 글로벌화돼서 명실공히 그 위상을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사질회원 2018년 글로벌 직업 슈퍼모델 총챔피언 한중 문화교류 현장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한중 양국 어린이들과 오늘 이런 글로벌한 축제에 초대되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합니다. 오늘 프로모델들의 무대를 함께 하실 건데요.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회식에 앞서 열린 기부 행사. 기금은 중국 어린이 모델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한 것으로 심장병 어린이를 위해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분위기를 한껏 더 환하게 바꿔준 공연에는 오늘 키즈모델 부문 진출자이기도 한 젤리걸이 빛내줬습니다.
한국으로 설명하면은 이거는 한국 슈퍼모델 그런 급의 대회인데요. 중국에서 매년 1년에 한 번씩 하는 대회인데 이번에는 작년에는 호주에서 같이 했고 올해는 한국에서 같이 개최한 그런 대회고 문화 교류를 위해서 이렇게 개최하게 되었어요. 네.
아직은 부모님의 손길이 필요한 5세 유아 모델까지 참여하는 만큼 백스테이지의 모습도 일반 대회와는 사뭇 달라 보이는데요.
세계 프로 모델 대회를 진행한다는 그런 좋은 소식을 듣고 저희도 한번 도전해보고자 <laughs> 참석했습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죠. <laughs> 제일 잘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드디어 시작된 키즈 부문 본선 무대. 아직 걸음마를 제대로 떼지 못한 최연소 참가자를 시작으로 제법 늠름한 모습의 참가자까지 지켜보던 관객들의 얼굴에 자연스레 미소가 지어지는데요. 백스테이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프로모델 못지않게 당당하게 무대 위를 장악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때 사뿐히 무대를 걸어나오는 친구. 오늘 무대가 누구보다 특별하다는데요.
저는 아이가 너무 원했어요. 근데 저는 옆에 있으니까 그게 마음이 전달이 되는데 아빠는 해외 파병 중이라 그 마음이 전달이 잘 안 됐고 5살이라 이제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아가 아빠한테 잘하는 모습 그리고 자기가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는 시상식이 이어졌습니다.
최우수 잠재력상, 베스트 포즈상 이렇게 선정했고요. 34번.
호명된 수상자들 외에 무대에 오른 모든 참가자가 서로를 축하해주며 순간을 즐기는 모습이었는데요.
처음에 못 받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고 싶었는데 그래서 친구랑 같이 울려고 했는데 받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냥 온 세상을 가진 느낌? 되게 좋아요.
서울의 화려한 야경과도 같은 무대가 이어지는 가운데 중국의 전통 의상을 볼 수 있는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여러 민족으로 이루어진 나라이니만큼 전통 의상 또한 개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다양했습니다. 여러 방면으로 활동 가능한 모델을 뽑는 이번 대회에는 저마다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닌 참가자들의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요. 특히 한국과 중국 두 나라의 참가자들이 모인 만큼 백스테이지 또한 볼거리가 다양했습니다.
중국 참가자들을 시작으로 무대 위에 하나 둘 모습을 드러내는 각국의 참가자들. 누구 하나 흐트러짐 없는 모습에 관객들이 감탄사를 자아냅니다. 그런데 다른 이들에 비해 아직 워킹하는 모습이 많이 어색해 보이는 참가자. 키 또한 참가자 중에 제일 작아 보이는데요.
저는 항상 모델은 키가 크고 몸매가 좋고 그렇게만 생각하시잖아요. 작은 사람들 중에도 롤모델이 있을 수 있고, 아, 작은 사람들끼리도 아, 나도 저런 사람처럼 저렇게 옷을 입고 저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항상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모범이 되고 당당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나와보니까 정말 키도 크시고 몸매도 좋으시고 쟁쟁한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이 대회에 참가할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영광이고 최선을 다할 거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각자 남다른 동기를 가지고 무대에 올랐을 참가자들. 꼭 키가 크거나 몸매가 좋지 않더라도 무대 위를 걷는 그 순간 동안은 모두가 제일 빛나 보입니다. 결과를 떠나 무대에 올랐던 모든 참가자가 주인공이었던 오늘 시상식에서도 모두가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중국에서 상을 받을지 몰라서 너무 얼떨더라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주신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모든 무대가 끝나고 앞으로 수상자들을 더 지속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두 나라 간의 MOU 체결이 맺어졌습니다.
2018년도 또 뭐 한중 이렇게 모델 대회를 했는데 사실 오늘 조금 첫 회다 보니까 서로 호흡도 안 맞고 일단 소통의 언어에 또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실 조금 복잡했는데 좋은 공부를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어의 장벽이 있지만은 우리가 더 이렇게 열심히 또 이렇게 같이 만들어 나가면 화합도 될 수 있고 또 뭔가 이러다 보면은 나름대로의 어떻게 애국자가 또 되지 않을까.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사드 문제가 좀 풀리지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같이 하면서 서로 간의 눈빛 교환 또 마음의 교환이 있어서 오늘 요번 첫 회를 이렇게 진행했는데 다시 한번 또 2회 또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누구보다 무대 위에서 빛났던 그들. 꿈을 위해 쉼없이 달려왔을 그들의 노력이 훗날 무대에서 빛나기를 기원합니다.